과연 어떤 맛이 날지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돌아온 청춘의 정쌤입니다.
돌아온 청춘의 조쌤.
오늘은 꼬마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 김밥에 필요한 재료랑 똑같습니다. 햄과 맛살, 계란, 그리, 계란지단, 그리고 당근, 단무지, 김, 그리고 밥은 이렇게 저희가 양념을 했습니다. 소금과 참기름 양념해서 준비해 주세요. 자, 우리 꼬마 김밥 한번 말아볼까요?
네, 좋아요. 우리 장갑 끼고 네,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해야 될 텐데. <laughs>
말아볼까요?
네, 자, 김, 김은 김밥김을 사분의 일 조각으로 잘랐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렇게 거칠한 부분이 위로 가도록 놔주시고요.
네. 조금 크게 한 숟가락 뜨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죠?
자,
네.
햄, 맛살.
햄, 맛살.
집에 시금치 있으시면 시금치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어묵도 들어가면 맛있더라고요.
네. 오, 그렇죠.
그죠? 어묵도 맛있어요.
맛있죠. 음.
있는 재료 넣으셔서 마시면 됩니다.
네. 좋네요. 간단하고. 집에 있는 재료로 이렇게 하면 또 간단하게 맛있네요.
네, 집에 있는 재료. 네, 간단하게도 싸서 나들이 갈 때 싸셔도 되고, 아이들을 간식이나 이렇게 밥 하기 싫을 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이제 한번 잘 말려야 될 텐데.
그러니까요. 아, 떨리네요.
<laughs> 어, 꼬마김밥은 처음 말아봐요.
그러니까요.
크게는 뭐 해봤었는데.
어, 안 됐나요?
와우. 네. 어.
어우, 밥이, 아, 밥이, 어허.
어. <laughs> 밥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어, 그냥 딱 한 숟가락 정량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 한 숟가락. 아, 저도 좀 나왔네요.
그죠? 어, 그러게요.
자, 어우, 실험 삼아 있는데 밥이 좀 나왔습니다.
아, 되게 실한 꼬마김밥 같아요. <laughs> 아주 실합니다. 덩하니 그냥.
<laughs> 인심 좋은 김밥집.
네.
하나만 먹어볼까요?
음, 그럴까요? 어, 먹고 싶어요. 군침이 막 납니다, 지금.
<laughs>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네요.
역시 김밥은 싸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따끈따끈하고 이럴 때 제일 맛있어요. 음.
저는 사실 김밥을 잘 못 말거든요. <laughs> 고백합니다.
네.
근데 꼬마 김밥은 마는데 부담이 없어요.
맞아요. 진짜 부담 없어요.
큰 김밥은 잘 못 말거든요. 제가 하면 다 터지고 막, 어, 저는 진짜 김밥을 못 말겠어요.
음. 음. 네. 이제 진짜 꼬마김밥 같죠?
응.
진짜 딱 알맞은 꼬마김밥 두께 딱 나왔습니다.
자, 한 개 오백 원.
<laughs> 오백 원.
<laughs> 어, 괜찮은데요?
오백 원. 어, 이것도 먹고 싶네. 아, 이거 <laughs> 만들다 다 먹겠어요.
뭐야?
<laughs> 남는 게 없어. <laughs> 다 먹어버려. 나는 또 재미가 있네요.
네, 아우 이게 오.
괜찮은데?
집에서 어르신들도 이렇게 밥하시기 싫으시면 이렇게 해서 싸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반찬이랑 막 이렇게 하기 귀찮으시니까 그냥 이렇게 한번 싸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반찬하기 귀찮잖아요. 음. 음.
그죠?
자, 맛있는 김밥을 다 만들었습니다. 와, 정말 맛있겠죠?
맛있겠죠? 엄청 많아졌어요.
와. 자, 우리 맛있게 만든 김밥 한번 먹어볼까요?
네, 좋아요.
저희는 이렇게 겨자 소스 준비해서 어, 광장시장의 마약김밥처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좋아요.
자, 과연, 과연 어떤 맛이 날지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겨자. 음.
음, 겨자 소스 찍어 먹는 이유가 있었네.
오, 그러게요. 오, 그 이유가 있었네.
음,
김밥에 겨자? 그래갖고 조금 생소하기도 하고 그래갖고.
음,
근데 어, 또 이게 맛있네요.
음,
조화가 괜찮네요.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진짜 강추. 정말 강추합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겨자 소스엔 진짜, 음, 꼬마김밥에 겨자 소스.
음, 너무 잘 어울려.
음, 환상 조합이네요.
음,
너무 맛있다.
음. 따뜻한 물 삼 해가지고 이, 가루 이, 물 삼 해서 막 섞어서 풀어주신 다음에요. 간장, 식초, 설탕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맛있게 변하네요, 소스가.
음. 왜 이렇게 먹는지 알겠네요.
음. 음.
진짜 마약김밥이네.
음. 계속 들어가!
계속 한, 네, 한번 계속 먹게 돼. 그 겨자 향과 함께 계속 먹고 싶은 그, 느끼고 싶은 그 향?
음. 음. 음.
음.
맛있는 꼬마김밥을 만들어서 먹어보았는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특히나 이 소스! 강추입니다. 강추.
네, 꼭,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꼭 드세요.
정말 맛있어요. 이상으로 돌아온 청춘이었습니다.
돌아온 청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